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의 맥, 맥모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G엔솔 어, 최근에 조정세를 받고 있는데 어, 그 하락의 원인과 그 다음에 앞으로의 전망 어, 어떻게 어떤 그림으로 그려갈지 그리고 매수 어, 가능 가격 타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일전 영상을 통해서 십삼 일 전이 되겠습니다. 이때 당시에 그 전에는 네, 목표가 육십일만 원 말씀드렸던 육십일만 원을 찍는 그 부분에서 다시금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그때 말씀드리기를 네, 오십오만 원에서 오십육만 원까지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런 어, 부분을 설명드리면서 일부 비중 어, 축소를 한번 이렇게 제시해드린 적이 있었죠. 이후에 어, 일부 오버슈팅이 나오기도 했었지만 네, 육십이만 구천 원까지 찍고 지금 현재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오십오만 원에서 오십육만 원 그 가격 어, 도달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현재 그동안의 흐름에서는 네, 시장 대비 매우 강한 흐름을 보였으나 최근의 흐름을 보신다면 네, 전체 시장의 어떤 조정 분위기와 발맞춰서 네, 같이 이렇게 조정받고 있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하락의 원인은 역시나 미국의 중간선거가 이제 치러졌는데 이 결과가 물론 민주당에 나쁘지 않은 그런 결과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다만 그 어떤 모멘텀 아이알에이법 관련해서 그 모멘텀의 어떤 그 강도 그 측면에서는 네, 일정 부분 좀 소멸, 모멘텀이 이제는 좀 강했다가 약해지는 그런 국면을 지나다 보니까 네, 주가가 어떤 기술적으로 목까지 찬 부분을 달성하고 현재 조정을 자연스럽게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수, 어, 수급을 통해서 한번 보신다면 역시나 외국인은 어, 지속적으로 끊임없는 매수세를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겠는데, 어, 특이점으로 한 가지 볼 수 있는 부분은 그동안은 네, 연기금이 주포로서 그 역할을 어, 매수세를 추세적으로 이어오면서 그 역할을 톡톡히 했다 이렇게 어, 보시겠지만 최근에 십일월 들어오면서 그 어떤 변화의 조짐이 감지되었었죠. 이때 당시에 저도 어, 말씀드리면서 외국인 수급이 이제 어, 연기금 수급이 어, 이제 변화에 약간 목에 찬 느낌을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어, 아니나 다를까 네, 이후에 연기금은 계속해서 매도 기조를 보이고 있다. 이 부분에서 주가가 맥을 못 추는 연기금 그리고 기관 사모펀드 주도로 지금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역시나 외국인의 어, 어떤 기조는 변함이 없다 이렇게 보시겠고, 다만 어, 연기금, 사모펀드 그리고 투신권이 팔고 있는 이 기조는 네, 어, 이게 추세적인 어, 매수세로 전환되기 전까지는 어, 전체적인 추세를 어, 다시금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으로 끌고 가기엔 좀 역부족이지 않나 이렇게 어, 판단되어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외국인이 갑작스럽게 어, 매수세가 약화, 약화된다거나 매도세로 전환할 경우에는 역시나 어, 수급 부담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겠고, 어, 다만 외국인과 기관은 어, 지금 현재 계속해서 외국인이 매수하면 기관이 파는 이런 어, 지금 매매 추이를 보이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외국인이 매도를 하면 기관이 매수를 하면서 일정 부분 주가가 방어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기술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말씀드린 육십일만 원에서 네, 조정 파동 오십오만 원 그리고 오십육만 원 이 사이값까지 현재 도달, 도달을 했는데, 현재 위치에서는 네, 매수 공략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되어지고, 다만 여기서 음, 자신있게 배팅하기에는 아직까지 이게 추세를 강하게 돌린다 이렇게 어, 보기에는 좀 섣부른 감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이유는 역시나 기관의 수급 동향을 체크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기술적으로 한번 보신다면 현재 큰 추세는 매우 양호하다 이렇게 보시겠고, 큰 파동 이쪽 일 파 상승의 어떤 큰 파동 라인에서 네, 오 파 형태로 파동이 진행되었고, 이후에 이 파 조정, 이후에 삼 파 상승이 지금 마무리되고 지금 조, 어, 사 파 조정 중에 있다. 이런 관점에서는 네, 추가의 어떤 조정 마무리가 된 이후에는 추가 상승 파동이 나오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다만 전체 시장이 지금 현재 일정 부분 기술적 반등을 어, 강한 반등을 마무리하고 지금 조정 국면에 있지만, 전체적으로 어, 외국인의 우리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는 그래도 좀 어, 양호한, 어, 부정적인 측면보다는 양호한 측면이 있다 이런 관점, 그리고 전체적인 추세가 살아있고, 그 다음에 이때 당시에 돌렸던 파동에 비해서는 현재 어떤 박자 상승 파동의 박자로 봤을 때는 이렇게 꺾어지기보다는 이게 일정 부분 밀리더라도 다시금 돌려 세우는 상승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런 부분 감안했을 때는 엘지엔솔도 저점 매수 공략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삼성전자랑 대표적으로 비교해 보시면 네, 지수 관련 핵심 대장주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관점에서는 현재 구간은 그동안은 엘지엔솔이 삼성전자보다 훨씬 강한 어떤 흐름을 이어왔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들어서 어떤 이 주간의 흐름을 보신다면 삼성전자와 엘지엔솔을 비교했을 때, 어, 엘지엔솔이 어떤 상대적인 강세 위치에 놓여있다, 이렇게 보기에는 조금, 어, 좀 무리가 있지 않나. 그런 관점에서는 이게 급격하게 V자로 돌려서 다시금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패턴보다는 일정 구간에서 계속해서 박스권에 당분간 머무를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어, 지점이 바닥을 찍었나 찍었나 이런 관점에서는 단언할, 단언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이유는 일단 현재 이십이 평, 일봉의 이십이 평을 지금 하회 이틀간 지금, 어, 이틀 전에 깨트린, 어, 종가상 깨트린 이후에 지금 이틀간 그 밑단에서 머물고 있죠. 그리고 삼십 분 봉으로 한번 보신다면 여기 보이는 네, 어, 분홍색 선이, 어, 일봉상의 오 일 이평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 황토색이 이십 일 이평선이 되겠는데, 이 부분 보신다면 지금 현재 오 일 이평과 이십이 평이 데드 크로스가 나고 있다. 이 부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십이 평이 현재로서는 아직까지 기울기 자체가 어, 어떤 음의 기울기가 아니죠. 역시나 기울기가 지금 상향해서 지금 이제 수평으로 누우는 그런 과정이 있겠지만, 이 부분이 어, 데드 크로스와 함께 시간이 지남으로 인해서 네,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관점에서는 현재 파동이 오십오만에서 오십육만 원 이 사이에 지지를 받고 올라온다 하더라도 일단 한번 어, 걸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후에 어, 여기서 매수와 매도가 싸우겠죠. 이후에 이 어떤 저항 추세선을 뚫고 올라간다. 그렇다면 일부 좀 육십만 원대 다시금 어, 안착하려는 시도가 있겠지만, 이 부분에서 저항과 함께 다시금 네, 어, 좀 약한 흐름이 이어진다면 추가 하락도 배제할 수 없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여기 보이는 까만색 육십 일 이동평균선, 그리고 여기 전 고점이 되겠습니다. 이 라인은 현재 이십, 오십이만, 오십이만 원을 하회하는 수준이 되겠는데, 이 부분까지도 어, 하락이 깊어진다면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어떤, 어, 하락폭 자체로 놓고 본다면, 어, 이번 상승 파동의 또 되돌림 구간에서 절반값이 되겠습니다. 이 라인을 함께, 어, 가격을 체크해 보신다면 네, 오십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전 고점이면서 어, 상승폭의 절반값 그리고 육십 일 이평선이 위치하면서 네, 밴드의 어떤 하단선에 속하는 이 라인이 되면 적극적인 매수 공략 가능하겠지만 현재 구간에선 일부 비중을 어, 담그는 총알을 갖고 있으면서 일부 비중을 투입하는 그런 전략은 가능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스토캐스틱을 통해서 한번 보신다면 네, 작은 놈이 보시면 쓰리봉, 쓰리봉 형태로 지금 패턴이 무너지고 있죠. 이 패턴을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습니다. 그 어떤 어, 하락 파동이 진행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큰 놈을 보시면 역시나 꺾여 내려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겠는데, 다만 어떤 과열권에서 지금 외봉으로 꺾, 어, 꺾이고 있는 이런 관점, 이렇게 보면 뭐 쌍봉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 하락이 어떤 힘이 뭐 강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습니다. 그런 관점에서는 이십, 아, 육십이 평 위에서의 작은 놈의 쌍바닥 패턴을 노리면 가장 이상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게 올라오더라도 다시금 저항을 받고 다시금 조정받는 그런 파동으로 이어질 가능성 여전히 열려있다 이렇게 보시겠고, 일부 담갔다가 반등이 오면 또 다시금 줄이는 전략, 그리고 여기서 일부 가, 어, 매수 가담하고 그 다음에 추가로 밀릴 경우에 추가 어, 남은 현금을 써서 추가 매수해서 크게 다시금 올라오는 패턴, 이렇게 대응을 한다면 좀 어, 괜찮은 전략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아직 하락 파동은 남아 있을 수 있다. 다만 일 차 매수 시점은 네, 어, 다다랐다 이렇게 보시고, 전체적으로 올라오더라도 이걸 고점을 당장에 벗기고 올라가기보다는 네, 이쪽 가격 영역권에서 머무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육십만 원, 육십만 원의 근접, 육십만 원 근접에서는 매도, 그리고 오십오만 원, 오십오만에서 오십육만 원 일 차 매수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오십이만 원에서 오십삼만 원 이 가격에서 이 차 매수 해서 육십만 원 전후에서 또 일부 물량을 줄이는 전략 가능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현재 중국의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백칠십칠조, 뭐 백팔십조 이런 시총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엘지엔솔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총 백삼십조 초반에 머무르고 있죠. 이 부분에서 육십만 원을 실제로 넘어가면은 시총이 백사십조, 그리고 칠십만 원을 향하, 향해서 간다면 네, 시총이 백오십조 이런 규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큰 현재 자리에서 큰 수익률을 어떤 기대하기보다는 적절하게 한번 일부 비중을 끊어주고 다시금 또 조정받을 시 매수하고 이런 관점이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현재 구간에선 엘지엔솔이 시장 대비 강세 위치에 놓인 구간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어, 저점 내려올수록 분할 매수 가능한 영역권에 위치해 있다. 그리고 올라올 경우 또 어, 추가한 물량은 육십만 원 전후에서 줄이는 전략 가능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후에 또 추가 포인트 나오면 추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